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렉처노트의 김정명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재미난 마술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배우실 마술은 바로 카드 체인지 마술입니다. 관객의 눈앞에서 순식간에 카드가 변하는 아주 엄청난 마술인데요. 자, 오늘 배우실 체인지는요, 에스에스 체인지라고 해서 side slip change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팔 다이아몬드 이렇게 있죠? 이제 이 팔 다이아몬드를 제가 비벼주게 되면 Q 하트로 변하게 되는 이런 체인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배워보시죠. 자, 우선은 이제 체인지 기술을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마술에 적용하는지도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강의한 체인지 중에서 어드네스 체인지라고 있습니다. 그게 어떤 체인지냐면은 이런 체인지였어요. 어, 삼 다이아몬드가 있는데 자, 카드를 이렇게 비벼주게 되면은 카드가 다른 카드로 이렇게 변하게 되는 체인지인데, 이거를 못 배우신 분들은 여기 링크 가서 배우시면 되고요. 요 체인지랑 조금 구조가 많이 비슷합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옆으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우선은 이제 카드를 전부 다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요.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에서 맨 위에 있는 카드랑 맨 위에서 두 번째 있는 카드 있죠. 요 두 개가 바뀔 거예요. 그래서 저는 J 다이아몬드가 삼 다이아몬드로 바뀌게 될 겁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세다가 두 장만 남겼을 때 딱 멈춰서 브레이크를 딱 걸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브레이크, 새끼손가락 걸어줬죠. 그래서 이제 두 장 아래에 브레이크가 돼 있어서 이렇게 두 장만 따로 왔다 갔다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장을 잡아서 옆으로 옮길 거예요. 아주 조그만 사분의 일 정도만 이렇게 옮길 겁니다. 그리고 이 엄지손가락이 이 두 장, 방금 민 두 장 위에 중앙 부분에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냥 갖다 대세요. 그리고 왼손에 아래에 세 번째 손가락이랑 네 번째 손가락이 이렇게 카드에 갖다 대줄 겁니다. 뭐 잡는 건 아니고 그냥 갖다 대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 상태에서 당연히 제 오른손은 이렇게 가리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옮겼으니까 계속 가려지고 있죠. 이 카드 절반 정도를. 이 상태에서 제 엄지손가락이 요 카드, J 카드를 그냥 당겨주는 거예요. 이쪽으로. 보세요. 가린 상태에서 당겨주게 되면은 요 아래에 이 카드가 남아있는 게 티가 나지 않습니다. 이 카드가 남아있을 수 있는 이유는 요 세 번째랑 네 번째 손가락이 요 카드를 이렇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당연히 관객은 요 튀어나온 카드를 못 보겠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 손을 펴주세요. 손을 펴고, 자, 이게, 이게, 이게 카메라가 잡을지 모르겠는데 이 상태에서 쭉 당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손이 이렇게 당기고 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가지고 나오는데 손가락도 펴지면서 펴지면서 가지고 나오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완전히 빠지겠죠? 요 J 위에 요 카드를 덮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카드 체인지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만 설명을 하면은 많은 분들께서 아, 뭐 너무 어려워요, 뭐 저는 손이 너무 작아요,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쉬운 방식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이제 어차피 방식은 똑같아요. 그냥 여기 튀어나온 카드를 잡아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는 겁니다. 예, 그냥 그 원리예요. 근데 이제 손이 작으, 작다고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진짜 손이 작아서가 아니에요. 어, 왜 그러냐면은 보여서 그래요. 보이기 때문에 손이 작다고 생각하는 건데, 자, 문제점. 너무 손가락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하면 당연히 이게 보이죠? 여기 보이죠? 여기 틈새 이렇게 보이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정말로 손이 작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우리 손을 보시면은 여기는 좁습니다. 여기는 좁은데 여기는 넓어요. 아무리 손이 작아도 카드보다는 넓습니다. 이렇게 갖다 놓고 당기고 이 손을 이렇게 오세요. 이, 이, 이 카드를 요 손 여기로 가린다 생각하시면서 좀 위로 올라오면 돼요. 그럼 완전히 가려지죠? 이 상태에서 끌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조금 더 쉬운 방법은 뭐냐면요, 카드가 이렇게 완전히 나갔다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은근히 카드를 많이 옆으로 빼야 됩니다. 그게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여기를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면은 이렇게 튀어나와요. 튀어나오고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굳이 옆으로 깊게 안 나와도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쨌든 여러분들 기술 배우셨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마술에 적용하는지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카드를 충분히 섞고 이제 친구에게 카드를 고르라고 합니다. 카드를 뭐 어떤 카드든 고르든 상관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요거를 골랐다고 칠게요. 저는 모르겠죠. <clears throat> 친구가 요 카드를 고릅니다. 요거 기억해 주세요. 요걸 기억하고, 당연히 저는 안 봅니다. 예. 요걸 기억했다 치면은 카드를 절반 정도 떼서 중간에다 넣어달라 그래요. 그러면은 이렇게 넣겠죠? 그리고 나머지 반을 덮을 때 새끼손가락 브레이크 해준 상태에서 덮어주세요. 그렇죠? 앞에서는 가려지지만 뒤에서는 티가 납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이 브레이크 위에 있는 카드들을 두 번에 나눠서 테이블에 내려놓, 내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면은 관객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카드를 중간에 넣고 섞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맨 위에 관객 카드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카드를 섞어줄 거예요. Overhand shuffle로 섞을 겁니다. 카드를 이렇게 잡아서 한 장 내리고, 이게 관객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에 섞어줘요. 자, 그러면 관객 카드는 맨 아래로 컨트롤이 됐겠죠? 그리고 다시 카드를 펼치면서 저는 뭐라 말할 거냐면요, 아까 네가 골랐던 카드인 것 같은 거를 뽑아보라고 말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관객이 중간쯤에서 아무거나 뽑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뭐 요 카드를 뽑았다 그러면은 요게, 요게 네가 고른 카드가 맞느냐라고 말하면서 아니다 라 그러면은 요거를 맨 아래다가 두고 체인지를 하면 되겠죠. 근데 맨 아랫장을 뽑으면 어떡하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만약에 관객이 맨 아랫장을 골랐다. 정말 그걸로 할 거니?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정말 그걸로 할 거야? 어, 나 이걸로 할 거야. 확인해봐. 그러면은 빵! 더 신기한 마술이 되는 겁니다. 자기가 어, 골랐던 카드를 두 번 연속 뽑는 마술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술을 진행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마술은 솔직히 말해서 조금 연습은 필요해요. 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처음만 어렵지 조금 하다 보면 감 잡으면 바로바로 할 수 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연습하시고, 원래 마술이란 그런 거예요. 그 일 초의 그 찰나를 위해서 연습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그런 놀라운 반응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네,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마술이었고요. 여러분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욱더 신기한 마술 배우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